마지막이야. 내가 마지막이야. 프리맨.
골든 프리맨 살아서 돌아왔군. 보호복까지 입은 채로 말이야. 내 재량으로 자네의 무장을 해제했네. 대부분의 무기가 정부의 재산이더군. 보호복은 자네가 가져도 좋아. 자네 덕에 경계지역, 체인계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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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계지역 분가는 우리 통제하에 놓이게 되었네. 거기에서 꽤나 골치 아픈 일을 처리했더군. 훌륭해. 그래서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 프리맨. 자네가 한 일을 내가 상관에게 추천했지. 그랬더니 자네에게 일자리를 주어도 된다고 하더군. 자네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그들도 동의했네. 자네가 결단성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이미 입증되었으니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이 없으리라고 생각하네. 관심 있으면 포털 안으로 들어오게. 그러면 승낙한 것으로 간. 그렇지 않으면 자네가 이길 가능성이라곤 거의 없는 전투를 제안하지. 자네가 바로 전에 살아남은 전투에 비하면 별로 좋은 제의는 아니지. 선택할 시간이네. 잘했네, 프리맨. 나중에 보도록 하지.